우리가 농담 삼아 살면서 벤츠 한번 타봐야지 하고 친구들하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농담으로 끝나지 않고 진짜 여러분께 벤츠 승용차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홈경기가 있을 때마다 서울의 팬을 선정하고요. 벤츠 로고를 당첨된 팬께서 구호 또는 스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구호 선택 시에 홈경기 최종전에서 벤츠 추첨 응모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벤츠 후보 세 분 주인공 전광판을 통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광판 좌석 번호에 해당되시는 세 분 지금 일루 응원단상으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루 응원단상으로 지금 좌석 번호에 계신 세 분 벤츠를 잡아라 당첨됩니다. 축하합니다.